김정은 주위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2021년 1월 1일 신축년 새해 첫날이었습니다. 모두 새해를 잘 보내셨는지 여러분들께 새해 희망을 가지고 한 해가 되는 신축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북한 문제, 그것도 김정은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아마 제 예상으로는 내일 1월 3일 일요일 8차 당대회를 기습적으로 열 것 같습니다. 김정은의 동선이 노출되는 것을 가장 꺼려하는 북한은 그것도 최근에 와서는 가장 꺼려합니다. 2012년 김정은이 정권을 잡은 첫 해에는 신년사도 했고 동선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지방으로 가는 모습도 자주 방영이 됐습니다. 그것도 비행기도 경비행기도 있고 대형 비행기를 타고 삼지연이나 평양시 상공을 도는 모습도 자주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실황 중계도 했습니다. 김정은이 나오는 대규모 회의나 이런 동선을 실황 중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는 실황 중계는 고사하고 동선을 일체 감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황 중계는 아예 없어졌습니다. 현지지도도 그렇고 회의하는 모습도 그날 보여주는 것은 다 사라지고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 2017년도 김정은에 대한 참수작전 이후에 김정은의 동선이 상당히 비밀에 붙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다 비밀에 붙이고 김정은이 왔다 간 다음에야 현지도를 했다고 보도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평양 시내 인공위성으로 들여다보면 24시간 들여다봐도 김정은의 3층 집무실과 그 주변에 있는 김정은이 처소들을 모두 인공위성으로 낱낱이 들여다볼 수 있지만 김정은의 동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24시간 감시에도 자동차로 움직이는, 특히 김정은의 승용차는 방탄 600형 대형 벤츠이기 때문에 또 한 대가 다니는 것도 아니고 5대에서 6대가 함께 다니기 때문에 인공위성으로 포착이 되지만 지금은 그것도 포착이 되지 않습니다. 다 지하로 다닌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김정은은 상당히 두려움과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그것을 스스로 김정은은 자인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두렵고 공포에 질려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북한에 있을 때 김일성과 김정일은 이런 이야기나 행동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김정은은 신년사를 발표하지 않고 북한 전체 주민들에게 보내는 친필 소환을 발송했습니다. 그것도 노동신문을 통해서 친필 소환을 보냈습니다. 김정은이 북한 주민들에게 보내는 소환 첫머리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새해를 축하합니다. 새해를 맞으며 전체 인민에게 축원의 인사를 삼가드립니다. 저는 이 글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최고 지도자, 신적 존재라고 불리우는 북한의 최고 지도자는 북한 주민들에게 축원의 인사를 삼가드린다는 말을 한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일성, 김정일 때에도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김정은이 정권 잡은 후에도 이렇게 저자세로 북한 주민들을 수령인 양, 최고 지도자 마냥 신적 존재처럼 부각을 시키는 걸 처음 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 주민들이 김일성이나 김정일, 김정은에게 편지를 올린다든지 아니면 대공연 때 이런 말을 자주 씁니다. 그거는 인민들이 최고 지도자, 최고 수령에게 쓰는 말인 것입니다. 전체 조선인민은 최고 영도자 동지의 만수무강을 삼가 축원의 인사를 올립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봅니다. 그 새해 설맞이 공연 때나 아니면 대공연, 5,000명 대공연이라는 뭐 승리의 기시 따라 이럴 때 처음에 나온 아나운서가 김일성, 김정일 또 김정은에게 이런 말을 씁니다. 삼가 인사를 드립니다. 삼가 축원합니다. 이런 말을 들었지 최고 지도자 김일성이나 김정일이가 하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이번 김정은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민에게, 북한 주민들에게 아무 때나 총살하고 아무 때나 짓밟아 죽이고 아무 때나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는 그 가장 힘없는 북한 주민들이라고 생각하는 김정은이 바로 이 버러지만도 못한 생활을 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게 축원의 인사를 삼가드린다. 아주 자신을 낮추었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뿐만 아닙니다. 이 마지막 구절에는 정말 더 깜짝 놀랄 만한 김정은의 글이 있습니다. 위대한 인민을 받드는 충심, 일편단심 변함없을 것을 다시금 맹세하면서 <laughs> 저희가 항상 김일성과 결의대 김일성을 목숨으로 사수하자, 김정일 동지를 수반으로 하는 당중앙위원회를 목숨으로 사수하자, 김종인 동지 결사옹위 김정은 동지를 목숨으로 사수하자, 충성의 맹세, 충성의 맹세 편지 전달 모임, 뭐 이런 충성의 맹세는 있었지만 신이라고 불리는 김정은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김정은은 북한 주민들을 인간으로 대해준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버러지만도 못하다고 짓밟던 그 국민들에게, 그 북한 주민들에게 충성의 맹세를 한답니다. 이것은 바로 김정은이 스스로 자신이 그 버러지만도 못하다는 주민들에 의해서, 북한 국민들에 의해서 축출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북한 엘리트 계층들 그리고 일반 주민들도 이제는 김정은을 지지하지 않고 오히려 김정은에 대한 반감이 높아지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김정은이 이제 그것을 뒤늦게나마 그리고 조금이나마 감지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국민들에서 자기가 축출될 수 있다는 것도 느끼지 않고서는 이런 일편단심 인민을 충심으로 받들겠다는 이런 글은 아마 쓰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때는 저는 이런 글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인민들이 알아서 충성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거꾸로 오히려 김정은이 일편단심 인민들에게 충성을 다하는, 충심을 다해서 받들겠다는 맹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당 제8차 대회를 맞으면서 12월 29일 김정은 집무실이 있는 본부 청사에서 당 정치국 회의를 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정치국 회의나 확대회의, 전원회의도 모두 김정은이 직접 사회를 봤다고 노동신문이 발표하곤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당 제8차 대회를 준비하는 그 정치국 회의에서는 김정은이 사회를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김재룡 당 부위원장, 그것도 2인자가 아닌 약 5위권 안에 있는 김재룡이 사회를 봤다는 것은 김정은 주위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은 독재 정치와 공포 정치를 통하여 북한 엘리트 계층과 북한 주민들을 무자비하게 총살하는 파쇄적인 행태를 보여왔습니다. 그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제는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도 자기가 직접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제3자에게 위임함으로써 국민들의 규탄에서 벗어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김정은은 북한 국민들을 이제는 무서워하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김정은 두려워하고 공포에 질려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그의 운명도 그 스스로가 인정했듯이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은 말로만 인민을 충심을 다해서 일편단심 받들겠다고 맹세했지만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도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굶주림으로 고통 속에 빠져있는 북한 주민들의 생활을 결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는 모든 분들이 희망을 안고 성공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